바른 림프의 흐름. 우리의 몸에서 매우 중요한 림프의 흐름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림프는 우리 몸의 면역체계와 노폐물 제거에 큰 역할을 하는데요. 중요한 림프의 흐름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림프의 흐름이 원활해야 우리의 건강이 지켜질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팁부터 시작해볼까요? 먼저 엉덩이의 천골 에스투에서 에스포 자리, 엉덩이의 골짜기를 풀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여기에 긴장이 있으면 림프의 흐름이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천골 부위를 이완할 수 있는 요가 자세들을 해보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비틀기 자세가 효과적입니다. 깊은 호흡과 함께 부드러운 이완 기법으로 림프의 흐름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에게 림프 마사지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기적으로 방문하여 긴장을 풀어보세요. 영양가 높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림프 흐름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수분이 풍부한 과일과 야채를 많이 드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가지세요. 운동은 림프의 흐름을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적당한 강도의 운동을 주기적으로 해보세요. 정기적인 스트레칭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림프의 흐름을 개선합니다. 림프의 흐름을 더 원활하게 하려면 피부를 자극할 수 있는 브러싱이나 원형, 펌핑, 마사지도 유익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은 림프 기능에도 좋습니다. 명상을 통해 심신을 안정시키세요. 전문적인 물리치료도 림프의 흐름을 도와줄 수 있어요. 문제를 느끼신다면 전문가에게 상담받으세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간단한 마사지도 림프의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림프 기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보충제를 고려해보세요. 다만 전문가와 상담 후 사용하세요. 매일의 활동에서 이동을 늘리고 오랜 시간 앉아있는 것을 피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에게 활력을 주고 림프의 흐름을 좋게 합니다. 주말에는 자연 속으로 나가보세요. 단순히 칼로리를 낮추기보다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요즘은 다양한 마사지 기계나 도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기구들을 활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는 것도 우리의 몸 건강에 좋습니다. 좋은 생각과 느낌을 가지려 노력해보세요. 종종 작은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음식을 즐기고 자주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세요. 충분한 수면은 면역체계와 림프 건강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매일 규칙적인 수면과 휴식을 취하세요. 사회적 상호작용은 심리적 건강뿐 아니라 신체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림프의 흐름은 단순한 생리적 과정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활습관, 식습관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보고 꾸준히 수행하며 림프의 흐름을 개선해 나가세요. 가족과 친구와 소통하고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의 생리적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림프 건강을 위해 전문가와 함께하는 정기적인 마사지를 고려해보세요. 일상에서 스스로 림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여러 제품도 있습니다. 다양한 옵션을 살펴보세요. 우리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 가능한 방법들이 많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함께한 시간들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림프 흐름이 항시 원활하기를 바랍니다.